이거를 뭐라고 하지? 양쪽 정렬이라고 해요. 그래서 볼게요. 제가 아래 한글을 잠깐 실행해 보겠습니다. 이것도 아래 한글에 있는 기능 중에 하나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기사 하나를 인터넷에서 퍼오겠습니다. 좀 글이 만화에 티나니까 이제 글을 하나 퍼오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기사 하나 퍼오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양쪽 정렬이란 게 있는데요. 그 차이가 이제 왼쪽 정렬하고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양쪽 정렬이랑 그 차이를 보여드릴게요. 왼쪽 정렬에 이것도 그대로 이걸 똑같이 복사할게요. 밑에다가. 이렇게 할 거고요. 이제 요게 양쪽 정렬 된 거고요. 밑에 거는 왼쪽 정렬로 해볼게요. 조금 미세하게 차이가 있습니다. 요 차이가 뭐냐면요. 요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양쪽 정렬은요. 잠깐 실행하겠습니다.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. 이제 약간 이제 공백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뭐냐면요. 지금 보시면 양쪽 정렬입니다. 위에는 여기 보시면 여기 뭔가 딱 꽉 차죠. 이렇게 뭔가 오른쪽에 꽉 억지로 딱 붙이려고 합니다. 근데 왼쪽 정렬은 여기 보시면은 단어에 따라서 요만큼의 공백이 보이시나요? 요만큼의 공백이 생기는 게 보이시나요? 그러니까 양쪽 정렬은 딱 맞추려고 합니다. 이렇게 글씨를. 그리고 왼쪽 정렬은 요만큼의 공백이 있습니다. 그 차이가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양쪽 정렬은 그냥 딱 맞추려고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왼쪽 정렬은 보면 요런 데 공백이 있습니다. 요만큼의 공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왼쪽 단어를 이제 맞추려고 하고요. 얘 같은 경우는 단어를 안 끊으려고 합니다. 모르면 여기서 보시면 얘는 대한, 대천대, 대가 여기 써있죠. 단어가 끊겼죠. 그 다음에 10일 권고했다. 전자식인데 또 시 끊겼죠. 근데 이제 왼쪽 정렬은 뭐 단어를 안 끊고 있네요. 뭐 이 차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왼쪽 정렬을 비슷하지만은 약간 이제 글자가 많을 때 꽉 채우려고 하냐 아니면 단어를 유지하려고 하냐 그 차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